신약성경 복음서를 읽다 보면 제자들이 실패하는 모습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한 걸음 더 다가가는 특별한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 실패가 더 안타깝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자 중 제일 먼저 소명되었고 그의 부르심과 신앙 고백, 또 몇 명만을 선택해서 특별한 경험들을 했었는데요. 죽은 야이로의 딸을 소생시킨 이야기라든지 변화산의 기적과 같은 이야기 말입니다. 그리고 물 위를 걷는 것과 같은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특별한 만남의 접점들은 베드로란 이름을 성경을 읽는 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은 이미 성경에 너무 익숙해져 있지만 스포일러 없이 처음 성경을 읽는다면 예수님의 수난 시점에 혹은 최후의 만찬에 베드로가 저는 절대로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걸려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옥에도 죽는데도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베드로를 믿을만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배신했고 걸려 넘어졌고 옥에도 죽는데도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실패한 것입니다. 저는 이 사순절 근처에 베드로, 유다 혹은 우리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곤 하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 돌아볼 때 무척 교훈이 되기 때문입니다. 닭이 울고 베드로는 심히 통곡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죽음 이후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뭔가 믿어온 듯 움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부활 이후 무덤을 향하는 장면들에서 저는 베드로의 진심이 사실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요한복음 마지막에 따르면 갈릴리 바닷가에서 다시 물고기를 잡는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그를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만나주셨고 놀라운 사랑의 고백 장면들과 함께 새로운 소명을 주셨습니다. 다시 부름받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놀랍게 성령을 받고 다시 복음의 최선봉에 섭니다. 사도행전 3장은 변화된 베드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들어갔을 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었는데요. 베드로가 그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일어나 걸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붙잡아 일으켰을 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껑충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평생 처음 걷게 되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 성령과 함께하고 이 놀라운 기적과 함께하는 이 초대교회의 역동성은 예루살렘 사람들과 당시 유대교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의 무리들과 권력들은 자신이 완전히 눌렀다고 생각했던 예수 그리고 그들의 잔당이 아주 소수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들이 등장하는 것에 무척 긴장합니다. 그리고 이전과 다른 그들의 행동, 담대함에 몹시 두려워합니다. 백성은 그들을 두려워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있고 권력은 그들을 두려워하면서 겁을 주기도 하고 타협해 보기도 하고 진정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이 사도행전 3장부터 5, 6장까지 있는 이 새로운 신앙의 물결, 이 놀라운 성령과 함께하는 역사를 예루살렘의 그 어떤 무리도 권력도 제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보통 드는 표현 중에 하나가 물들기와 바래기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어떤 물감과 같은 색에 깊이 빠져들면 혹은 사상에 경도되면 이내 강하게 물이 들지만 그 물이, 그 빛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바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 또한 무척 강력하지만 받아들인 인간들은 그 성령의 역사를 지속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영원한 성령의 역사라 해도 한정적인 인간들은 그것이 성령의 역사를 우리 안에서 이어가지 못하고 한계에 부딪힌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열매를 맺고 이후의 삶의 결과로 열매를 드러내야 하는 것인데 성령의 열매의 다양성을 인간의 경험들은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이끌림과 그 다양성에 대해서 받아들이기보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신만의 색으로 바꾸려고 하고 자신의 경험과 익숙함으로 신앙을 설명해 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즉 누가행전은 그것을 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문제는 결국에 외부에서의 자극이 아니라 내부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고, 스데반의 등장 즈음에 복음과 성령의 역사를 그들 안에 가둬두려고 했을 때 성령은 다른 방식으로 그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초대교회가 혹은 이후의 교회가 오늘날 우리도 성령에 대한 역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때 다양한 문제들, 특별히 내부에서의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하여 스데반은 순교하고 교회는 흩어졌습니다. 이 상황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것은 성령은 다양하게 사람들을 이끌어 가시는데요. 빌립이 놀랍게 이제까지 가지 못했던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마지막 명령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아닙니까? 이 사마리아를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멈춰있는 제자들을 성령이 한계를 넘어가도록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한계를 넘어가는 이야기를 할 때 보통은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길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인식하는 것은 사울 이야기고 두 번째는 베드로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 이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이야기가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명백하게 나타나는 이야기가 있지만 베드로도 여러 가지가 바뀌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사도행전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함께 읽도록 우리를 권하고 있습니다. 회심이라는 것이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삶을 돌이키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익숙해져 있는 것을 바꾸는 것 또한 보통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바울은 돌이킨 사람이고 베드로는 익숙한 것을 바꾼 사람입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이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차근차근 순서대로 기록하고 있고 이것을 함께 연결지어서 읽도록 바울과 베드로를, 베드로와 바울을 연결시켜 읽도록 우리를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3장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에게 일어나 걸으라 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에서 베드로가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었고 그 또한 걷고 있다 했지만 올바로 걷지 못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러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의 역사와 함께 자신이 올바로 걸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걸을 수 있다 생각하고 그를 잡아 이끌었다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성령의 역사를 자신이 받아들이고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웠지만 성령의 역할을 한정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안에서의 성령입니다. 그런데 성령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전해지는 한계를 넘어서려는 성령의 역사를 제자들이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한 다음에 베드로가 그곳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한계를 넘어선 성령을 베드로가 경험하게 됩니다. 사마리아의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복귀했지만 이후에 베드로가 그것에 자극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스라엘 땅에 흩어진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나온 부분이 예루살렘 서북쪽에 있는 룻다라는 지역에 가서 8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 있었던 애니아라는 사람을 치료한 이야기까지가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는 당연하고 어찌 보면 익숙한 이야기인데 이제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부터 베드로의 변화의 이야기의 핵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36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길게 기록됩니다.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에 대한 설명이 약간 독특한데 신약 성경에 단 한 번 나오는 여자 제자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고 그리고 이 여인이 착한 일을 하고 구제활동을 오늘 본문에 따르면 수두룩하게 했다고 나오는데, 직역으로 하자면 그녀는 선행과 자신이 행한 자선으로 꽉 차 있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여인이 했던 이야기가 세 가지가 있는데 여제자라는 말, 선행과 자선으로 꽉 차 있었다는 말이 이 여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몸이 아파서 죽었고 욥바에 있던 제자들이 룻다에 있다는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를 부릅니다. 베드로에게 두 사람을 보내서 이야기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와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죽었는데 머뭇거리지 말아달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욥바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죽어있는 한 여인을 봅니다. 성경에 따르니까 그 여인 주위에 온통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통 대부분 다 여인들이었고 모두 남편을 여인 여인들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베드로가 갔을 때 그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겉옷과 통으로 짠 속옷을 보여주면서 이 모든 것이 다 다비다 도르가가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역량이 얼마나 되는 것일까요? 정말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던 한 여인이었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는 모두를 내보낸 다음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비다의 시신에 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일어나세요. 베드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기도하면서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명령할 힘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욥바에 있는 가죽을 다루는 시몬의 집에서 여러 날을 머물렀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을 다시 한번 보시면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요. 10장 1절과 2절입니다. 1절과 2절에 카이사레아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코르넬리우스라는 사람, 이탈리아 부대라는 부대의 100명 대장이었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2절을 읽으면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구제를 베풀었고 하나님께 늘 매달려 기도했다 적혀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 다비다에 대한 이야기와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겹쳐집니다. 다비다 설명과 이 고넬료에 대한 설명이 거의 맞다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제자라는 말이 무척 낯선 말이라고 했는데 오늘 성경에 차마 기록하지 못했지만 이방인 제자라고 기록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 이들을 경건한 이방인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기도하는 중에 천사가 나타나 베드로를 부르라고 이야기를 했고 도르가 때와 마찬가지로 그는 두세 사람을 베드로에게 보냅니다.
그들이 오고 있는 낮 12시에 베드로는 가죽 다루는 시몬의 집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왔고 소리가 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일어나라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베드로는 자기 일생에 부정한 것을 먹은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 하지 말아라. 세 번 같은 상황이 반복됩니다. 베드로는 무척 어리둥절해 있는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오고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그 사람을 따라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낮 12시였는데 베드로는 지체합니다. 머뭇거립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오라는 사람들에게는 베드로가 바로 갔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빨리 와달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머뭇거리면서 베드로는 그 다음날 떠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났는데 베드로를 만났을 때 고넬료가 바로 엎드려 절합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이야기합니다. 일어나세요. 나도 한낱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이 전반부를 읽다 보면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반복해서 일어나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지 하나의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할로 인하여 다른 존재로 거듭나라라는 명령입니다. 베드로는 나면서부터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베드로는 죽어 움직이지 못한 다비다를 일으켰습니다. 일어나세요라고 말합니다. 고넬료는 이방적인 풍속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인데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 같은 사람이니 일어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성령이 그에게 하는 말, 일어나서 먹으라는 말에는 반응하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베드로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삶에서 우리가 고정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바꿀 수 없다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앉아있는 삶을 일으키고 죽은 자를 일으켰을지라도 우리가 일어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한정적이고 제한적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스스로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그는 이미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했다 생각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넘어 사마리아를 향했고 또다시 낯선 곳을 향했고 베드로가 머뭇거릴 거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했지만 베드로는 지체하지 않고 욥바를 찾아갔고 죽은 여인을 향하여 기도하고 죽은 동물의 사체를 만지는 시몬의 집에서 거하는 일까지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멈춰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경험과 이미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서 한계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행전의 성령은 거기까지에 만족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을 바울로 바꾸신 하나님은 베드로를 다른 베드로로 바꾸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시고 성령의 목소리에 의하여 낯설지만 백부장을 찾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방인에게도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임재가 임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여기까지를 보면 베드로를 통하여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을 읽어보면 왜 바울이 필요한지를 성경이 보여줍니다. 제자 중 1번, 제자 중 으뜸이 되는 사람이고 나면서부터 앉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도 살리는 베드로지만 이방인과의 접촉은 몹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성경 이후에 베드로는 반복해서 예루살렘에 가서 이 문제에 대해서 길게 설명해야 되는 일입니다. 베드로라는 상징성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유대의 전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변화가 어렵고 그만큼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는 일도 어렵습니다. 기적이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도 쉽지 않은 일이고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일으키는 일도 쉽지 않은 일이고 나면서부터 평생 앉아있는 사람을 일으키는 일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나의 고집과 변화하기 싫어하는 나의 마음에 앉아있는 사람을 일으키는 일은 몇 배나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통과 이미 학습된 것과 나를 바꾸기 싫어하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 이것을 사도행전은 진정한 성령의 역사를 받은 사람들이 할 일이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시절부터 우리의 시절까지 무척 많은 시절이 지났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은 변함없으시니 우리에게 여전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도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에게 일어나라 이야기를 하고 우리 공동체에게 일어나라고 명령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미 익숙한 경험들, 우리가 반복되어 있는 일들에만 일어나고 혹은 타인들을 향하여만 이런 메시지를 전한다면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성령의 이끌림을 올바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어색하고 낯선 일이지만 머뭇거릴 수밖에 없는 일들이지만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에 순종하고 일어나고 실천하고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보는 것, 이것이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령의 역사가 과거의 것이 아니라 다시 오늘 우리에게서 살아날 수 있는 능력으로 일으켜 세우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무척 낯선 일이지만 다시 성경을 새로 읽어보려고 노력하고 사랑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보려고 하고 나의 신앙은 올바른 것인가 하고 다시 한번 검토를 하고 섬김의 자리, 낮은 곳을 향하여 다시 한번 나의 몸을 일으킬 때 그 성령의 역사가 다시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통하여서 새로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한 주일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은 당연하게도 우리에게도 새로운 메시지들과 우리의 눈에 새로운 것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과 보여주시는 것에 순종하며 일어나서 주님을 따르는 우리 살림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